여러분, 오늘은 제가 맛있는 고추잎을 볶아 보았어요. 와, 요즘에 고추잎이 제철이에요. 집집마다 텃밭에다가 심어놓은 것, 고추 농사 진 것, 옆 동네 잘 만나면은 고추잎을 풍부하게 얻을 수 있고요. 여기에 또 따라오는 거 있잖아요. 어린 고추도 득템할 수 있죠. 그러나 오늘은 비타민이 풍부한 고추잎을 이렇게 맛있게 볶아 보았습니다. 어떻게 볶으면 맛있는지 여러분 함께 따라해 볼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맛있는 비타민이 풍부한 고추잎을 한번 볶아 볼 텐데요. 아유야, 고추잎은 얼만큼 비타민이 많은지 제가 효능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추잎의 효능에는 고추잎이 고추보다 비타민이 70배가 많다고 그래요. 와, 이 정도로 많은 거 <laughs> 여러분 아셨나요? 저는 공부를 하면서도 매일매일 깜짝깜짝 놀랐는데요. 이렇게 비타민이 많은 고추잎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혈관 건강에 매우 좋지요. 골다공증에 또 매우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엽산과 철분이 많기 때문에 임산부한테도 매우 좋다고 하니까요. 네, 태아 건강에 좋으니까 임산부들 많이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방분해도 한대요. 아이고야, 여기 다이어트 원하시는 분은 많이 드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피부 미용에 좋고요. 눈 건강에 좋고요. 그 다음에 항암 효과가 있고요. 면역력 강화에도 매우 좋아요. 그 다음에 당뇨 예방에도 매우 좋아요. 이렇게 좋은 것을 제가 이제 깨끗이 씻어서 삶았어요. 소금 살짝 넣고 천일염 넣고 삶아서 찬물에다가 퐁당 빠뜨려서 냉수 마찰 시켰어요. 그리고 여기 지금 팬에 담아놨어요. 제가 한번 불을 켜볼게요. 자, 불을 켰어요. 예, 여러분이랑 뭐 저와 별반 다르지 않겠지만 저는 식용유를 조금 한번 둘러볼게요. 식용유 조금 두르고 그 다음에 들기름을 조금 넣어 볼게요. 자, 들기름을 넣고 제가 이제 요거를 조금 잎사귀를 팬이 달가지만 이제 이렇게 좀 볶을 거예요. <laughs> 볶은 다음에 양념을 넣어서 저글저글 맛있게 졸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요거 파도 해야 되고요. 붉은 고추도 더 한 두 개 넣을 거예요. 고추 썰어 볼게요. 자, 여러분이 여기다 고명으로 넣으시는 거는 여러분 마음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양파 있으시면 양파도 좀 넣으시고 당근도 있으시면 넣으시고 그러면 좋은데요. 저는 오늘 붉은 고추를 넣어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써는 거를 제가 보여드리려면 <laughs> 카메라를 또 바꿔야 돼요. 그래서 마음이 급한 고로 제가 으쌰. 자, 기름을 넣었잖아요. 기름에서 달달달달 여기 잎사귀가 살짝 볶아지게 하세요. 이렇게 기름에다 디글디글, 자, 이렇게 굴려서 한번 살짝 볶아졌다는 생각이 들을 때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양념 해볼게요. 알뜰히 따듬냐고 해도 고추 잎, 고추, 아니, 고추, 꽃, 네, 고추꽃이 노랗게 된 것이 있으면은 좀 먹음직스럽지 않아요. 알뜰히 고르냐고 할 수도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한번 볶아졌다 생각이 들을 때 이제 양념해 볼게요. 요거 액젓, 네, 액젓. 자, 한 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맛간장 넣어요. 여기다 고춧가루는 넣으실 분은 넣으시면 되겠죠. 저는 여기다가 이제 매운 고추 넣어서 얼큰하게 한번 해볼게요. 매운 고추. 자, 그리고 파도 한번 썰어 볼게요. 파 숭덩숭덩 썰어서 넣어 볼게요. 그래도 파가 싹 향기가 나도록 넣어야지 제맛이 날 것 같긴 해요. 여러분이 삶기를 어느 정도 삶았느냐에 따라서 볶는 거는 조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불 조정하시면서, 자, 중간 불에다가 놓고, 치아가 없으신 어르신들일 거면 좀 푹 익어야 되겠고요. 젊은 사람이 먹을 거면은 삶은 거기 때문에 잠깐만 볶아도 맛있어요.
여기다가 마늘, 네, 마늘 넣어주세요. 자, 마늘 넣어서 마늘 향이 싹 퍼지도록 지글지글. 제가 간을 한번 볼게요. 간이 맞는지 간을 볼게요. 제가 항상 느끼는 거지만 항상 하는 양이 있기 때문에 항상 요 정도 넣으면 간이 맞겠다 하면 정말 딱 맞아요. <laughs> 신기하게 딱 맞아요. 아까보다 조금, 예, 누글누글해졌어요. 요게 이제 볶아지고 있다는 증거죠. 자, 이렇게 누글누글해졌으면 이때 파를 넣어서 마무리 해 볼게요. 파를 넣어주세요. 자, 한번 뒤적뒤적 하면은 파가 살짝 익겠죠. 자, 금방 숨이 죽으니까요. 이렇게 해서 파가 살짝 익으면 완성이 된 거예요. 자, 이제 파가 노글노글해졌어요. 이제 다 익었네요. 자, 잘 벗겨졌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맛있는 고추잎 볶음이 완성되었어요. 예, 무쳐도 좋겠지만 이렇게 졸여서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별거 들어가지 않았어도 이 맛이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제가 그러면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불을 꺼주시고요. 자, 담아냈고요. 자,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화장 한번 시켜서, 자, 깜짝이야. <laughs> 뜨거운 데 넣는 걸 깜빡했어요. 자, 맛있는 고추잎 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무쳐도 좋지만 이렇게 볶아 먹어도 매우 맛있습니다. 오늘은 맛있는 고추잎 볶음, 비타민이 고추보다 70배가 많다는 고추잎 볶음을 볶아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